안녕하세요. 김치명인 이하연입니다. 일주일만 있으면 설날이에요. 역시 설날에는 또 일가 친척들 모이잖아요. 그러면 명절 분위기 내려면 역시 기름 냄새가 좀 나야 될 것 같아요. 전을 좀 지지는 냄새가 나야 되는데 저는 오늘 녹두빈대떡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하나로마트 가니까 이렇게 반 이렇게 나눠 가지고 절반은 거피가 됐고 절반은 안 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두 컵이에요. 두 컵. 두 컵에 300g 정도 되거든요. 이거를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서 한 7시간, 6, 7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한번 씻어 가지고 물을 한번 채워서 그렇게 놓으세요. 이걸 한번 씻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해놓은 게 이렇게 불려놨어요. 자, 이거는 먼저 완전히 껍질을 조금 날려 보내주세요. 자, 제가 한번 씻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씻은 다음에 물을 충분히 채워주세요. 자, 끄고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7시간 불린 거예요. 자, 이렇게 이거를 물을 채워서 한번 이렇게 껍질을 완전히 벗겨주세요. 이게 100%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이 정도 대여섯 번 정도, 다섯, 여섯 번 정도 하면 되고요. 그리고는 이렇게 체에다가 한번 받쳐주세요. 그래야 농도 맞추기가 쉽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빼주고요. 자, 돼지고기를 목살을 이렇게 다졌어요. 정육점에서 다짐육 사시면 되거든요. 목살 좀 다져주세요 하면 이렇게 다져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마늘 절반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간장을 넣으세요. 밑간하는 거예요. 간장 한 스푼 넣고 참기름 넣고요.
자, 이렇게 밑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김치예요. 김치를 소 이렇게 털어내고요. 소 이렇게 털어내세요. 자, 이렇게 길게 세로로 좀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막 다지지는 않아도 돼요. 자, 이렇게 김치는 송송 썰어 주세요. 국물을 꼭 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김치 국물이 좀 더 들어가는 것도 빈대떡이 맛있거든요. 자, 이렇게 김치 넣고요. 그 다음에 숙주는요, 거두절미 하세요. 거두절미 한다는 건 머리 떼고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따주세요. 이렇게 딴 다음에 깨끗이 씻으시면 돼요. 한번 제가 미리, 이건 시간이 워낙 많이 <laughs> 걸리기 때문에 미리 해놨어요. 자, 숙주나물을 미리 데쳐가지고 꽉 짜서 쓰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아삭아삭 씹히는 맛도 없고요. 그 수분으로 다 빠져나가서 별로 맛이 없어요. 그럴 땐 그냥 거두절미하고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넣으세요. 그러면 훨씬 더 씹히는 맛이 있거든요. 저는 녹두빈대떡 할 때 어디 생각이 나냐면요, 피맛골 생각이 나요. 한 40년 전에 제 직장이 그 종로 교보 빌딩에 있었거든요. 그때 그 교보 뒷골목으로 이렇게 쭉 가면 피맛골에 빈대떡집이 있었어요. 그때 이렇게 돼지기름 갖고 부쳤던. 그래서 가끔 동료들하고 회식할 때 그 빈대떡 먹은 기억이 있어서 저는 거기 생각이 나요. 자, 파는 송송 다져주세요. 그래서 자, 자, 이렇게 파도 송송 썰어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다진 마늘 마저 넣으세요. 그리고 이 홍고추는 고명으로 얹을 거예요. 이쁘라고. 자, 이렇게 씨는 빼고 이렇게 썰어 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찹쌀가루인데요. 이제 반죽할 때 마지막에 저희 서로 끈끈하게 이렇게 붙으라고 접착제 역할로 찹쌀가루를 좀 넣어주시면 돼요. 녹두를 아까 이렇게 껍질 다 날려 보내고 조금 남는 건 어쩔 수 없어요. 100% 다 되진 않거든요. 자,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 물을 한 컵 넣어주세요. 물을 이렇게 한 컵 넣고 갈아주세요. 곱게 가시면 돼요. 자, 갈아줬는데 가장자리에 좀 묻어있는 거를 한번 이렇게 넣어주세요. 됐어요. 자, 이제 다 갈렸어요. 물을 한 두세 스푼만 딱 넣고요. 한번 싹 이렇게 씻어주세요. 조금만. 왜냐면 지르면 안 되거든요. 자, 됐어요. 녹두빈대떡 힘들다고 해도요. 옛날에 저희 어머니 세대들은 맷돌에 이렇게 갈았어요. 근데 지금 믹서기가 이렇게 갈아주잖아요. 그러니까 명절에 한 번쯤은 해 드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고요. 자, 여기에다가 찹쌀가루 2스푼이에요.
이렇게 해서 반죽을 해주세요. 자, 김치가 들어갔고 아까 돼지고기에 밑간을 했기 때문에 간은 이걸로 충분하고, 만약에 좀 싱겁다 싶으면 그 간장, 양념장 해서 찍어 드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싱겁지 않아요. 자, 숙주나물은 데치지 않고 그냥 넣어서 씹히는 맛이 있을 거고요. 고사리를 넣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취향에 따라서 저는 그냥 오늘은 고사리는 뺐어요. 자, 반죽이 이렇게 다 됐어요. 농도가 적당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부쳐 볼게요. 자, 이게 돼지 비계인데요. 정육점에 가서 녹두빈대떡 부칠 거라고 비계 좀 달라면 이거는 그냥 줘요. 근데 묘하게도 그냥 식용유에 부치는 거하고 돼지 기름으로 부치는 거하고 달라요. 빈대떡만큼은 이렇게 돼지 비계에다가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 기름이 나오거든요. 이걸로 부칠 거예요. 자, 너무 자주 뒤집지 말고요. 기름은 여기서 서서히 나오고, 자, 밑에가 다 익었다 싶을 때 이때 한번 딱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하나는 다 익었거든요. 하고 다음 거부터는 고명 올릴게요. 약간 도톰하게 붙여도 돼요.
자, 다 됐습니다. 돼지기름 한 300g 정도 가지면 충분해요. 그러니까 고기 살 때 녹두빈대떡 한다고 돼지 비계, 기름이 아니고 비계예요. 비계. 비계 좀 달라고 하세요. 자, 다 됐습니다. 이게 악양 막걸리가 올라왔네요. 이 악양 막걸리가 하동군 그 토지의 무대 있잖아요. 평사리. 거기가 악양이에요. 녹두 빈대떡하고 명절 분위기 좀 내려고요. 네, 오늘 설날이 돌아와서 제가 명절 분위기 내려고요. 녹두빈대떡을 부쳐봤습니다. 어떻게 이 영상 도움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